신뢰할 수 있는 defense solution을 제공하는 글로벌 종합 방위산업 리더 한화 디펜스에 근무하는 대한민국 용접명장 정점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본용접 단계에서의 주의사항 및 관리 노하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차시 학습에서는 간단히 토치 운용 기법과 기본 용접 중에서도 맞대기 용접, V홈 맞대기 용접 작업법에 대해 알아보고 다양한 기법을 적용하여 구조물 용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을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용접 토치 운용 기법을 학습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용접은 스틸 씨오투 용접과 용접 토치의 운용 기법이 비슷하지만 박판 용접, 재질 특성에 따라 반드시 적용해야 할 알루미늄에서만 허용되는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직선 bead, oscillation bead, weaving bead, buttering bead, 비드 끌어내기입니다. 직선 비드는 용접 토치를 요동 없이 용접선을 따라 이동하면서 용접하는 기법입니다. 토치 진행각에 따라 비드 높이와 폭, 용입, shielding이 달라집니다. 후진법은 비드가 좁고 용입이 깊으며 shielding 문제로 표면에 흑분이 발생합니다. 전진법은 비드가 넓고 용입이 얕으나 아르곤 가스의 청정작용이 있어 비드에 광택이 납니다. 작업각이 비대칭이면, 즉 용접면이 직각이 아니면 비드 단면의 용입 모양의 꼭지가 용접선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Oscillation bead는 용접 토치의 운용을 삼 보 전진, 이 보 후퇴를 반복하여 일 보씩 쌓으면서 용접하는 기법으로 비드 파형이 동전을 쌓은 것처럼 됩니다. 삼 보 전진 때 토치를 들어줌으로써 아크열이 분산되고 이 보 후퇴 때 아크열을 밀어붙여서 기공 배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제기차기를 하면서 한 걸음씩 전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특히 운봉 피치와 토치를 들어주는 양, 진동 횟수에 주의해야 합니다. Weaving bead는 넓은 용접부를 한꺼번에 채우기 위해 사용하는 기법으로 씨오투 아크 용접법과 같습니다. 알루미늄 MIG 용접에서는 입열 증가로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운용상 주의점은 비드 양 끝에서 한 박자를 더 멈추고 끝에 undercut, underfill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V형 fillet 용접부에서는 양쪽 끝에서 토치 각이 용접면에 직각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칠천 계열 알루미늄 합금은 용접 후 인접한 열영향부 가장자리에서 응력 부식 균열이 발생하므로 사전에 열영향부의 가장자리를 덮어주는 용접을 해야 합니다. 비유한다면 마치 책을 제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용접 형상이 weaving bead와 거의 같으나 주의할 점은 주로 가장자리 측면에서 실시함으로써 비드 가장자리가 함몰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Weaving bead보다는 전류와 아크 길이를 짧게 하고 가장자리 끝까지 운봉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Tail in out 기법은 알루미늄 용접에서 사용하는 독특한 기법으로 용접 시점의 열량 부족으로 인한 용입 부족, 기공 발생과 종점부의 과열에 의한 크레이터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 용접선 밖으로 시종점부를 끌어내는 기법입니다. 이것은 조립 간섭이나 성능에 문제가 없으면 제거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의할 점은 fillet 용접 바닥에서 in-out 할 때 토치가 바닥면에 수직되게 하고 fillet 용접부에서는 토치각을 작업각 사십에서 사십삼 도로 유지해야 합니다. Tail out 후에는 크레이터를 충분히 채워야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맞대기 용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장 용접에서 fillet 용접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이 맞대기 용접입니다. 알루미늄은 소재의 특성상 가격이 비싸고 용접 비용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맞대기 V홈 용접을 하기 전에 소재에 V홈을 만들어 V홈 맞대기 용접 연습을 합니다. 맞대기 V홈 용접 시 root pass의 경우 용입이 중요하고 two pass나 표면 비드 같은 경우는 용접부를 어떻게 채우는지 외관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one pass, root pass는 토치 각도를 오 도에 가깝게 많이 세워야 하고 two pass나 마지막 패스까지는 표면층을 쌓을 때는 토치각을 십 도에 가깝게 눕혀서 weaving을 하여 채워넣는 것은 중심으로 용접합니다. 맞대기 용접은 완전 용입을 하기 위해서 V형 또는 X홈으로 홈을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V홈 용접은 root 간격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므로 root 간격은 사용하는 용접봉 직경에 비례하여 간격을 유지합니다. 이번에 사용하는 용접봉이 직경이 일 점 육 밀리미터이며 일 점 육 밀리미터 정도에 맞춰야 하나 소재가 두꺼워 통상적으로 이 내지 삼 밀리미터를 띄워 진행하였습니다. 이전에 앞뒷면으로 가접하는 방법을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앞쪽에 로드 간격을 확인한 후 가접을 하고 나면 뒷부분 밀착을 하기 위해 뒷부분 가접을 합니다. 그리고 용접을 실시합니다. 용접을 하고 나면 소재가 변형이 되지 않도록 층간 온도를 준수해야 합니다. 따라서 온도 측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용접 후에는 brushing을 통해 세정해 줍니다. 지금부터는 알루미늄 용접 구조물을 통해 각종 용접 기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조물 제작을 위한 시편은 청정 작업을 통해 표면의 오염을 없앱니다. 먼저 구조물을 만들기 위해 도면에 맞도록 용접 구조물에 마킹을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구조물에서는 표면에 스크래치가 없어야 하고 끝이 뾰족한 scriber는 사용하면 안되며 특히 용접부가 오염되는 네임펜이나 매직은 사용하면 안됩니다. 따라서 연필을 사용해 마킹을 하였습니다. 마킹이 끝나면 구조물을 올립니다. 위치가 틀어지지 않도록 가접을 시행합니다. 구조물이 직각으로 잘 맞춰지도록 맞춰줍니다. 구조물 형태가 만들어지면 용접 시작과 끝부분에 엔드 탭을 가접해 줍니다. 가접을 하거나 용접 중에 용접 와이어가 송극 과정 중 저항을 받아 팁에 달라붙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bumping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경우 팁을 교환하고 송극기에서 토치까지 오는 용접 와이어를 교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저항을 받은 와이어에 구부러지는 현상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 시 계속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그 부분은 과감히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구조물 용접하는 경우 도면에서처럼 긴 쪽은 oscillation bead를 하고 좁은 쪽은 weaving bead를 하겠습니다. 모서리 용접과 필렛 용접부는 수직으로 용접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한쪽 면은 buttressing bead인데 일종의 weaving bead의 연장선상이기에 weaving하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알루미늄 재질 중 칠공삼구라는 용접 재질의 경우 용접을 하게 되면 열영향이 일어나 용융 온도가 낮은 금속이 응고가 늦어지게 됩니다. 이는 마치 책이 비를 맞으면 옆에 본드가 일어나는 것과 같은 갈라짐 현상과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이 부분을 다시 발라주는 비드가 buttressing bead입니다. 이때 층간 온도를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Oscillation bead를 하면서 모서리 부분은 알루미늄 용접에서만 볼 수 있는 tail in, tail out 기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end tap은 가장자리에서는 서일 수가 있으나 가장자리에서 시작하지 못하고 면이나 중앙에서 시작하면 모재면에서 아크를 일으켜 결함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초기에 발생하는 결함과 끝날 때 발생하는 결함을 피하기 위해 tail in out 기법을 사용하겠습니다. 용접 직전에 구조물을 브러쉬로 청결하게 하고 용접을 실시합니다. 알루미늄 칠공삼구 재질의 경우 다른 용접 재질과 달리 가장자리에 용접을 하고 난 후 칠공삼구에 들어있던 아연이 녹아버리면서 마치 골판지에 비가 맞은 것처럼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정상 칠공삼구의 경우 용접부 가장자리에 buttering이라는 비드를 삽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층간 온도를 측정해 줍니다. 용접부의 온도가 팔십 도 이상이 되면 용접금속 조직이 카스텔라와 같이 푸석푸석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는 기계적인 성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과열이 되지 않도록 층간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름이 난 곳을 브러쉬로 청결하게 해줍니다. 용접 중에 냉각을 빨리 하기 위해 팬을 통해 골고루 냉각시켜 줍니다. 용접이 끝나면 end tap을 제거해 줍니다. 떼어낸 자리는 그라인더로 다듬어 줍니다. 다음으로 구조물을 다듬어 줍니다. 구조물을 다듬어 줄 때 분진이 날릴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알루미늄 용접 작업 도중 결함부를 수정하거나 치수를 수정해야 하면 chipping hammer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진동과 소음을 수반하는 문제가 있어 가능하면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중에 손목에 진동을 전달하므로 손목 보호가 필요하며 오래 사용하면 팔꿈치에 무리가 와서 작업 자세를 주의해야 합니다. 왼쪽 손은 chipping hammer의 정을 잡고 오른손은 뒤의 레버를 잡아서 작동합니다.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처음에 집어넣을 때에는 엄지와 검지 사이에 집어넣어 조금만 넣고 중간에 자리가 잡히면 많이 집어넣고 끝날 때에는 밀려나갈 수 있게 상대적으로 약하게 해야 합니다. 따라서 약, 강, 약으로 힘 조절을 합니다. Chipping hammer를 사용하면 소음이 발생하고 제거 면적이 적지만 베이비 그라인더에 착용된 커터 그라인더를 사용하면 넓은 면적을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베이비 그라인더는 용접 연결부나 크레이터 처리부에 마지막으로 사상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 벨트 그라인더는 용접부나 알루미늄 소재 표면에 정밀하게 표면 조도를 높일 경우 사용하는 공구입니다. 오늘은 토치 운용 기법과 맞대기 용접법, V홈 맞대기 용접법에 대해 알아보고 실제 구조물 용접을 통해 다양한 기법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다음 차시에서는 이번 차시에 제작한 용접 결과물을 검사하고 결함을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